안녕하세요. 좀 알면 되는 취업비법들 ZOMBis입니다. 오늘 방송은 하, 한국가스안전공사 자기소개서 작성을 어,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학과 행사에서 어, 학과 행사 시에 물품관리, 학과 행사를 하면서 물품관리 문제들이 있, 있었다. 이제, 이제 학과 행사에서 물품관리나 어, 사람들 관리나 이제 이런 문제들이 가장 많이 있죠. 그 조직의 발전을 해서 학생회가 사실 행사가 발, 행사가 잘 되는 거는 학생회가 발전을 하는, 하는 거니까, 처음에 재고 관리를 한 이유가 어떤 것 때문에 재고 관리를 하셨나요? 우리가 이제 재고 관리를 보통 한다면 과거에 그 전 행사에서 물품 관리를 잘못해서 예산이 초과됐거나 아니면 현재 예산이 주, 예, 행사 때마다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행사 물품을 사용할 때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없었, 없었군요. 어, 보통 행사할 때 관리하는 사람이 어, 없는 경우는 사실 드문데요. 행사할 때 맨 처음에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 있는 게 정상일 텐데요. 음, 그래서 어, 확보가 안 돼서 예산을 초과된 경우가 있었다. 뭐 당연히 저 예산 초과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딱 이제 문제 해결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학생회 할 때마다, 어, 행사를 할 때마다 물품 관리라는 사람이 없어서 항상 초과했다. 그러면 이게 뭐 당연히 이제 행동에서 나오는 문, 행동에서 이제 쓸 수 있는 문제입니다. 행동에서 예를 들어서 이 정도로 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항상 어, 매년 행사 시 물품을 관리하는 사람이 없어서 필요한 물품과 사용 내역을 알지 못해 물품을 초과 구입해 예산이 초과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장이 지금 좀 어색, 좀 매끄럽지 못한 건 이해하십시오. 이건 제가 지금 바로 쓰는 거니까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럼 이건 앞으로 이제 수정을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요. 지금 매년 행사 시 물품을 관리하는 사람이 없어 필요한 물품과 사용 내역을 알지 못해 어, 물품을 초과해 예산이 초과 예산 어, 물품을 초과해 예산을 낭비하는, 낭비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어떤 원인과 행, 원인과 이제 행동을 쓰셔야죠. 어떤 행동을 쓰면 될까요, 여기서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온 거는 이제 문제 해결 능력과 자원 관리 능력을 이제 보여주셔야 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은 어떻게 쓸 것인가 이제 여기까지 보여주셔야죠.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을 쓰시는 게 좋을까요? 자발적으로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냈다. 물품 사용일지를 어, 만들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되셨죠? 그러니까 물품 사용일지를 이제 작성할 때 이제 이런 문제, 이런, 이런, 이런 걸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물품 사용일지를, 가, 저희가 이제 그 물품 사용일지라고 안 하고, 그거를 이제 회사에서는, 어, 대장이라고 하죠. 장, 물품 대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물품 대장을 작성하신 거죠. 사용일자라기보다, 사용일지라기보다 물품 대장이라고, 물품 대장이라고 하시면 아무래도 좀 회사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쓰는 용어하고 좀 그 적합하니까, 아, 이, 이분이 어, 조직 생활을 해봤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일지, 그래서 사용일지보다는 물품 대장 이렇게 이런 표현들을 써주시는 게 좀 더 회사에 어필하는 데는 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품 대장을 작성을 하셨고요. 근데 물품 대장을 작성할 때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쓰려면 어떻게 이 물품 대장에 기재를 했나요? 그 장비, 장부가 있는 거를 그냥 거기다 손으로 작성을 해서 그냥 쓴 건가? 아니면 어, 엑셀이나 게시판이나 이런 부분을 썼을까요? 엑셀로 타이핑해서 파일을 만들었고, 네, 다 요즘 뭐 엑셀로 하시니까요. 예산까지도 바로 연결되게 만들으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수량과 쓴 수량이 쓰면 수량이 어, 재고 관리가 되도록 만드신 건가요? 아, 화공직. 그럼 이 화공직이시니까 이 부분은 그냥 이제 조직의 발전에 기여했던 부분으로만 쓰셔야 되는 그, 그 나의 그 업무 능력 중에서 이 전산 능력. 왜냐면 화공직도 전산, 요즘 엑셀은 회사에서 기본이니까 전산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재고 능력, 재고 관리까지 같이 결합이 되면 엑셀 능력을 상당히 어 이분은 엑셀을 함수까지 해서 어, 대단히 엑셀 능력이 좋다까지도 어렴 좀 이렇게 우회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물건의 품명, 수량이 사용되면, 누군가 사용되면 재고가 그 자, 자동으로 그 계산이 되는 거였습니다. 계산이 되는 거였겠죠, 당연히. 그래서 예산과까지도 연결이, 예산까지 연결되기는 좀 어려웠겠네요. 이 물품 관리를 하신다는 거는 처음에 필요 물품 수량을 뽑아서 그 물품 수량을 맞춰서 예산에 맞춰 물품 수량을 구입하고, 만약 그 예산이 초과되면 다른 필요한 물품들, 그 사람들과 협의해서 수량을 조정하는 단계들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문제를 그, 그 사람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서로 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거로 접근을 하시는 것보다는 제 생각은 물품 관리를 하지 않은 이유가 책임감도 있을 거고요. 이게 또 귀찮음, 귀찮음도 있습니다. 귀찮음. 왜냐하면 지금까지 나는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있는 물건 쓰면 되는데 이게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이 귀찮음은 어디랑 연결이 되냐면 처음에 어, 행사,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행사 기획 수요 파악이 되셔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내가 이 행사를 기획해서 필요 물품이 무엇이라는 건 수요 파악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 수요 파악이 안 됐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마 과거에 하셨을 때는요. 수요 파악을 하셨었나요?
이런 이제 행사를 이제 저희가 이제 조직 생활이지 않습니까? 조직의 발전을 위해서 한 거지 않습니까? 조직의 발전을 할 조직은 어떤 행사를 하면 그 행사에 대해서 처음에 기획 단계를 하면서 예산 수립을 합니다. 예산 수립이 되면 각 행사의 그 단위들, 팀들이나 이런 팀들에게 필요한 그 수요, 어떤 예산에, 예산에 따른 그쪽에서의 수요들을 어, 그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수요를 파악한 거를 다 총각, 그 통합해서 전체 예산과 비교해서 필요 없는 부분들을 좀 줄이고 중복된 부분들을 줄이고 이런 작업들을 하죠. 이게 지금 물품 관리를 처음에 안 했다는 거는 처음에 그 단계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기, 그 회사에서 보기에는 그 단계를 내가 넣었다, 넣어서 그 단계를 넣어서 이후에 그 예산까지, 그 이후에 물품 대장까지 까지 만들었다 이러면 어 이분은 어, 조직에서 이런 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전년도와 비슷하게 예전에 했던 거 그대로 이제 수요 파악을 하신 거죠. 가장 이게 이제 파, 편한 거니까요. 작년에 이렇게 샀다고 하면 이렇게 쓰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도 일반 회사에서도 거의 작년에 했던 그대로 어, 수요 파악을 해서 행사 시에 물건을 구입을 하는데, 이제 그거보다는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 예산에 맞춰서 예산은 줄거나 늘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수요 파악을 해, 그 물품을 물품 물품에 따른 예산을 절감하기 위해서 먼저 수요 파악을 한 다음에 그 중복되는 물건 물품을 물품 관리를 해서 엑셀로 물품 대장을 만들어 반출된 경우 자동으로 이렇게 재고가 조정되도록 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쓸, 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행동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행동으로 쓰면 이렇게 제가 지난 행사와 비교해서 수요를 파악했고 그 수요 파악된 결과 중복된 것들을 줄여서 협, 어, 중복된 요구들은 각도 협의를 통해 줄여내고 줄여서 예산을 절감했다. 그리고 어, 물품 관리를 엑셀로, 엑셀을 통해 엑, 물품 대장을 만들어서 반출이 되면 어떤 사람들이 반출했는지 사용자 기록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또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자동으로 재고가 조정되도록 하였습니다. 이 정도까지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는 이제 쓴 거는 결과까지 쓴 겁니다. 결과까지. 이제 느낀 점도 쓰셔야 됩니다. 이제 느낀 점까지 쓰면 이제 그 최종적으로 한 오백 자 정도를 마칠 수 있습니다. 쓰고 나서 계속 수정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쓴 거를 면접에서 나에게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느냐를 좀 끌어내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엑셀로 물품 대장 만들었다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정말 엑셀에 자신이 있어. 엑셀에 진짜 함수도 좀 쓸 수 있고 이제 이러시다면 그 부분을 여기서 약간 좀 그 정보 능력으로 강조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요, 엑셀을 쓸 수 있는 분들은 대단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쓰는 엑셀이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정도 수준에서 엑셀이거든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도표 만드는 정도 엑셀이지, 함수를 정말 능수능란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조금만 함수를 다룰 수 있어도 회사에서는 상당히 능력자라는 평가를 받거든요. 이제 여기까지 썼습니다. 자동으로 재고관리가 되도록 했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엑셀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지를 어, 따라서 이 부분 문제는 요 그 문장을 좀 더 어, 추가해서 역량을 보여주느냐 아니면 여기서 멈추느냐 정도로 저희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룬다면 재고가 저 정도로 됐, 했습니다. 하고 이제 결론 느낀 점을 써주시면 되는 거죠. 느낀 점은.